다음은 수용액에서 삼가산 H3A의 평형 반응식과 25도씨에서 pKa 값입니다. H3A 수용액 용액의 pH와 그때 H2A-의 평형 농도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H3A 1몰 농도를 녹였을 때는 첫 번째 해리만 고려하기 때문에 H3O 플러스는 루트 CKA1이고요. 이건 짝염기인 HCA, H2A-의 농도와 같습니다. 현재 pKa1이 3.8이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1.9 몰 농도이고요. 그때 pH는 1.9입니다. NaH2A 1몰 농도 중간형을 물에 녹인 케이스이고요. 중간형을 물에 녹였을 때는 pH는 첫 번째 중간형이기 때문에 2분의 1 pKa1 더하기 pKa2. pKa1이 3.8, A2가 6.8 이기 때문에 pH는 5.3이고요. 그때 H3A의 평형 농도는 Ka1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H3O 플러스 곱하기 산염기 비율 H3A H2A 마이너스. 중간형만 물에 녹인 경우는 중간형의 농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A가 1, 10의 마이너스 3.8, 현재 H3O 플러스는 10의 마이너스 5.3입니다. H3A를 이항시켜 주시면 H3A의 농도는 마이너스 1.5 몰 농도입니다. NA3A는 A3-를 물에 녹인 거고요. 이것도 KB1을 통해서 이제 약염기만 물에 녹인 상황이죠. 세 가지 해리를 할 수 있지만 첫 번째 해리만 고려해 주시면 OH-는 루트 C KB1입니다. KB1과 KA3가 곱했을 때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KA3가 현재 10의 마이너스 10승이고요. 따라서 KB1은 10의 마이너스 4승. 농도는 1몰 농도고요. 10의 마이너스 2승 몰 농도네요. 따라서 pOH는 2고요. pH는 12입니다.
10의 마이너스 2승 몰 농도는 OH- 의 농도이자 첫 번째 해리된 형태인 HA2-의 농도와도 같습니다. H3A 1몰 농도 수용액 100ml와 NaH2A, 현재 요거는 NA를 빼보시면 짝산과 짝염기를 넣었는데 그 비율이 0.5몰 농도 100ml니까 비율 자체가 2대 1이네요. 짝산 짝염기는 혼합 용액에서 완충 용액이므로 pH는 pKa1 더하기 로그 H3A H2A 마이너스 pKa1은 3.8이고요. 더하기 로그 2분의 1, 로그 2가 0.3이기 때문에 3.5입니다. H3A 1몰 농도 100ml랑 Na2HA, 이거는 짝산 짝염기 관계가 아니고요. 약산과 약염기죠. 반응식을 반응을 써보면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고요. 두 개의 H2A 마이너스가 생깁니다. 150밀몰이고 약산과 약염기도 100% 반응을 진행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건 얘는 계수가 2. 50, 0, 100. 이번에는 H2A-랑 H3A 똑같이 4번과 같은 상황인데 비율이 좀 바뀌었네요. pH는 3.8 더하기 로그 2 이기 때문에 4.1입니다. H3A랑 이번에는 완전 해리된 형태고요. 여전히 100% 반응을 진행합니다. H 플러스를 주고받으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100% 반응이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150밀몰 이렇게 반응식을 작성할 수가 있고요.
50, 0, 50, 50인데 현재 상황에서는 H3A, H2A-, HA2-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짝관계가 아닌 건 얘와 얘가 짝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또 한 번 반응을 진행시켜 줘야 되고요. H3A, HA2- 그게 두 개, H2A 마이너스. 현재 몰수는 50, 얘도 50이고요. H2A 마이너스도 이제 50. 100% 반응이 진행되면 또 이 계수 조심해 주시고 0, 0, 150. 이 상황은 H2A 마이너스 중간용화 물에 녹인 상황이기 때문에 pH는 2분의 1 pKa1 더하기 pKa2 해서 5.3입니다.